네, 십사 번 문제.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직선 x는 삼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대칭축이 x는 삼이란 얘기죠. 이차 함수의 지금 최고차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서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일단 아래로 볼록하는 보통의 우리가 이차 함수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대칭축이 x는 삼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x는 삼을 기준으로 서로 마주보는 값끼리 같은 함수값을 갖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분계수의 정의, 그 기하적 의미가 접선의 기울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점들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이것과 같은 함수값을 갖고 있는 다른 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y, x는 삼에 대해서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반대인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 점을 가지고 밑에 보기들의 참거짓을 판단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기역은 어, F, y는 에프엑스에 대하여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칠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은 영이다. 그럼 평균 변화율의 정의대로 써보면 칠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칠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인데요. 이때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칠과 마이너스 일은 x는 삼에 대하여 대칭인 점입니다. 따라서 함수값이 같은 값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분모는 팔이지만 분자가 영이어서 평균 변화율은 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가 육이면 어, 뒤에 같은 식을 만족한다 했는데 지금 더해서 육이라는 얘기가 지금 에이비 둘의 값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것이 삼이라는 얘기잖아요. 다시 말하면 중점이 삼인 거니까 지금 x는 삼에 대하여 대칭인 x값들입니다. 그렇다면 아까 얘기했을 때처럼 어, 여기 대칭인 곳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절대값은 같은데 이쪽은 양수, 이쪽은 음수 이런 식으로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따라서 에프아와 에프비를 더한 것은 영이 맞습니다. 자, 이제 디귿은 앞에서 했던 내용을 더 일반적까지는 아니지만 더 여러 개를 확장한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시그마 k가 일부터 구까지 f 프라임 케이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보고 어, 시그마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좀 부담을 느끼고 심지어 도함수의 안에 케이 마이너스 이가 있어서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데 시그마는 그냥 덧셈을 압축하는 기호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시그마가 부담스러우면 우리가 편하게 생각하는 덧셈으로 이거를 늘어놓고 생각을 하세요.
덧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k 자리에 일부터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f prime 일 빼기 이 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대입해보면 이를 대입해보면 f prime 영이고요. 삼을 대입하면 f prime 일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가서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는 구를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f prime 칠을 물어보는 거고, 그리고 그 앞에는 f prime 육이겠죠? 또 그 앞에는 f prime 오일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생략된 부분이 있는데 잘 보면 제일 처음 거랑 마지막 거는 기역에서 물어봤던 거잖아요. 그래서 x는 삼에 대해 대칭인 두 점의 미분계수, 그러면 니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면 둘을 더한 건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f prime 영과 f prime 육을 더하는 것도 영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을 여러 번 적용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짝꿍을 찾아서 영을 만들면 마지막에 뭐가 남냐면 f prime 삼이 남아요. 그럼 f prime 삼은 어떤 의미냐면 아까 그래프에서 지금 이 x는 삼에 대해 대칭이란 말은 여기서 극값을 갖는 건데 어, 이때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이 값 자체가 영이어서 어, 결국 다 더한 것은 영이어서 디귿도 맞습니다. 네, 십오 번 문제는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함수에 대해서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절대값 안에 식이 다른 두 가지가 들어간 경우에 일 학년 때 이 절대값 기호를 어떻게 해결했었냐면요. 이 식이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영역을 나눈 다음에 식을 전개했습니다. 일단 x가 영인 것과 그 다음에 일인 것 기준으로 그 세 개의 범위로 나누어서 식을 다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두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자, 이제 이 식들을 다 전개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어, 그거를 갖다가 각각 미분한 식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전개하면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요. 두 번째 거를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식을 전개를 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제 이제 각각의 식들을 미분을 해서 써보면 첫 번째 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요. 세 번째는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입니다. 자, 지금 질문이 f' 영하고 f' 일인데요. 지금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이런 식으로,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런 식을 갖기 때문에 이때 사실은 이 도함수에 대한 범위는 앞에서 이 범위와 똑같지 않고요. 여기는 영보다 작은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을 제외하고 영과 일 사이, 그 다음에 이 부분도 x가 어, 일보다 큰 부분에만 해당되는 그런 도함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경계에서는 도함수가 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래 정의대로 한다면 이쪽의 식에다가 x에 영을 대입한 거는 좌미분 계수고요. 이 식에다가 x는 영을 대입하면 우미분 계수가 됩니다. 그렇다면 f' 영의 값이 존재한다는 건 여기에 영을 대입한 것과 두 번째 식에 영을 대입한 것이 같을 경우를 말하는 건데요. 자, 첫 번째 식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두 번째 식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역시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둘 다 같은 값을 갖기 때문에 f' 영이 존재하는 거고 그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f' 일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식에다가 일을 대입한 값하고 세 번째 식에 일을 대입한 값이 같을 경우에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고요. 어, 일단 계산을 해보니 두 번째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되고 세 번째 식에 이를 대입하면 또 역시 이가 돼요. 따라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기 때문에 f' 일의 값도 이로 존재하는 것이 되고요. 그래서 이 둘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주어진 조건을 만족할 때 f'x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일단 f'x를 도함수 정의대로 써볼게요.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h분의 fx 아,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쓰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식의 극한값인데 주어진 식에서 모양을 보니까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비가 지금 이 부분 분자 부분하고 비슷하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어, 지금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실수 a, b인데 사실 a하고 b 중에 누가 더 큰지 작은지는 몰라요. 따라서 뒤에 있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그냥 제곱을 풀어서 a 마이너스 b만 가지고 양변을 나눈다고 하면 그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음, 어떤 수 a에 대해서 여기에 보면은 a 대신에 a 대신에 어, x 플러스 h 라는 식을 생각을 하고 b 대신에 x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이때 h가 영보다 큰 값이면 a하고 b는 서로 다른 두 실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위에 있는 식에다가 넣었을 때도 역시 만족을 하겠네요. 그렇다면 절대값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절대값 한 거는 k 곱하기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를 하면 h가 남거든요. 그래서 h의 제곱 이런 식으로 모양이 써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양변을 h로 나누어도 h가 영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어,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h가 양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절대값 기호를 써도 되겠죠. 그거는 k 곱하기 h보다 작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절대값이 양수보다 작다의 부등식을 풀면 어떤 부등식이 되냐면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한 것은 마이너스 케이에이치보다는 크고요. 케이에이치보다는 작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것의 극한값이잖아요. 그래서 극한을 취하면 이 왼쪽과 오른쪽의 극한을 취한 값과 가운데의 극한을 취한 값은 부등호가 그대로 유지된다. 또는 같으면 같은 값을 갖는다. 네, 샌드위치 정리 앞에서 했던 거 있죠. 네, 그걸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제일 왼쪽의 식에다가 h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취하면 h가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의 식에 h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취하면 역시 영으로 갑니다. 그렇다면 가운데 있는 이 식에 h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취하면 당연히 영으로 가겠죠. 따라서 f prime x는 영이라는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 네, 십칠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미분계수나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에서 어, 여기에서 나오는 식으로 이런 식의 조건의 식이 자주 등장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f x 플러스 y라고 돼 있을 때 어, 보통 x랑 y는 우리가 정의역의 원소, 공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기호로 둘이 분리해서 썼는데, 사실 이 지금 식에서 주어질 때 x, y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두 수에 대해서 더한 것은 뒤에 같이 계산할 수 있다라는 조건식을 준 거예요. 그래서 x, y로 주어진 것이 여러분들이 조금 뭐 헷갈린다 그렇다면 a, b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도 좋아요. 그렇다면 a하고 b를 더한 것의 함수값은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더한 다음에 이에이비 한 것과 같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일단 우리가 f prime x를 구하기 위해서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식을 극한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때 앞에 fx 플러스 h 부분에 이 식을 어, 적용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h가 영으로 h분의 fx 플러스 fh 플러스 이엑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고요. fx 같이 한, 없어지면 남는 것은 fx h 플러스 이엑스에이치가 남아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것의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 앞에 조건으로 있는 f prime 영이 이라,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미분계수의 정의에 따라서 써주니까 h분의 f의 영 플러스 h잖아요. 그래서 fh 마이너스 에프영 이라는 극한의 식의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어, 에프영의 값은 과연 얼마일까? 그거는 지금 위에 주어진 식에다가 x, y 자리에 영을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를 지워볼게요.
지금 보면 원래 x에다가도 영, y에다가도 영을 내면 여기가 에프 영이 될 거고 뒤에도 에프 영, 그 다음에 에프 영, 그리고 나서 플러스 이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겠죠. 그러면 이 등식을 풀게 되면 에프 영은 영이라는 값이 나와요. 따라서 여기가 영이 될 거고, 그렇다면 지금 이 극한의 값이 마이너스 이란 얘기죠. 그럼 이제 원래 아까 우리가 했던 식에서 잘 보니까 여기 이 부분의 극한만 따로 취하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극한을 따로 취하니까 마이너스 이에 뒤에 남아있는 이 엑스에이치에 대한 것은 그대로 남아있겠죠. 근데 일단 h가 분모 분자 있기 때문에 약분을 시키고 나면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보내면 남는 게 이엑스입니다. 따라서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